네, 안녕하십니까. 인천의 태동 미추홀구 갑의 건설교통위 소속 정창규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이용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시민이 주인인 인천특별시대를 만들기 위해 연일 고생하시는 박남춘 시장님과 아이들의 행복한 학교 교육을 위해 노력하시는 도성훈 교육감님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먼저 승기 하수처리장에 해당 상임위 위원분들과 해당 구민들, 관계 공무원들, 이 사업을 추진하셨던 전문가분들께 양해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사안은 본인의 순수한 마음의 당위성으로 인천시 재정 건전화의 일환으로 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가 민원, 공공성, 타당성을 떠나 이 땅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의구심으로 본 의원은 이 부지의 용역을 실시하였습니다. 승기하수처리장 지하화 건설비 3,200억 원이 들어가고 시비 1,400억, 토탈 4,600억이 들어가는 재정사업입니다. 이 좋은 여건의 땅에 시비까지 들어가는 것에 이 땅의 가치가 얼마나 될까의 의구심으로 땅의 용도 변경 시 가치에 대하여 용역을 실시하였습니다. 30년 전 승기 하수처리장 부지는 연수구의 끝자락이었지만 지금은 연수구와 송도 가장 노른자의 땅으로 변모해 있습니다. 교통, 교육, 환경의 삼박자를 고루 갖춘 인천의 마지막 남은 노른자의 땅입니다. 대안으로 남항사업소로 승기하수처리장 이전하는 것을 시장님께 건의드립니다. 남항사업소로 이전 시 건설비 3,200억, 관로비 700억, 운영비 연 80억이 소요되는 사업으로 대상지 용도 변경 후 민간 자본 유치 시 승기 하수처리장의 이전 비용과 유지, 관리비 30년 충당 가능한 하다는 용역의 건입니다. 남항사업소 인근 부지는 공업지역으로 민원 발생의 소지가 적고 자치구 간의 갈등을 포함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부지입니다. 워터프런트 사업까지 수질 개선 영향과 차후 냄새, 하수 슬러시 민원을 줄일 수 있다 생각합니다.
더불어 노후화된 승기하수처리장의 현대화가 시급함에도 불구하고 인천시는 재정사업 방식을 채택하여 사업기간 7년여 소요됨으로 보다 빠른 사업 완료를 위해서 금년 내 새로운 사업 추진 방식 결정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또한 남항사업소 이전하여 승기하수처리장 그 수익금을 구도심의 균형 발전에 활용한다면 민선 7기 방향성에도 부합됨은 물론이고 절감된 비용으로 저소득층을 비롯 인천 시민의 복지 증진의 예산을 투입할 수 있는 사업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제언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인천시 재정 건전성 조기 확보 난항으로 추가 지방채 발행을 통한 재정사업 추진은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고 앞으로 굵직한 현안 사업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승기하수처리장 부지는 잠재적인 자산이고 역량을 찾을 수 있는 곳으로 매각하고 그 매각 이익금을 활용하여 남항 하수처리장 인근 부지로 이전하는 것을 제안하는 바입니다. 용역서 시장님께 제출하겠습니다. 그리고 의회에 참석하신 명신여자고등학교 여러분과 부평초등학교 학생 여러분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